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서닝입니다. 자, 오늘 저희 서닝, 태풍, 랑인, 쫀쫀이, 포루, 우토 이 몇 명이지?
외국인 들어왔다.
잠시만, 몇 명이야? 어, 외국인 한 분 계시네.
나 다 퍼져봐, 다 퍼져봐, 다 퍼져봐.
태풍이, 자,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잠깐만, 여기 자꾸 몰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 헷갈려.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아, 나 여기 있어.
아, 그래. 여섯 명이서 할 오늘 컨텐츠는 하이픽셀 서버에 어, 새로운 뭐 카트라이더라고 해야 되나? 마크판 카트라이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Wait a
맞아, 나,
그러면
minute.
나, 나 처음이.
일단 그래, 일단 다 와봐.
오케이.
어딨어?
간다.
자, 따라와.
어딘데?
나, 혼- 나만 처음이야?
자, 일단 여기 주민이 될 거야. 일단 주민을 우클릭해봐.
했어. 나 했어. 나 이거 해놨어.
그럼 이 밑에, 밑에 가운데 밑에 칼, kart skin selector라고 적혀 있거든?
어,
응, 눌렀어.
클릭해가지고 위에 첫 번째 줄에 카트가 다섯 개 있잖아.
어.
어,
너희들은 그 중에서 할 수 있어. 일단 여,
그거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에메랄드 클릭하면 돼.
예.
영어를 하자.
일단은 어, 난 일단 이걸로 할게요. 난 디아블로로 했다.
아, 나는 태풍이니까 파랑이로. 나 섰는데 이제 어떻게 해? 이거 골라, 눌렀는데 어떻게 해?
어? 눌렀지?
어.
그러면 이제 아이템 밑에가 equip로 바뀔 거야.
응?
그 아이템 클릭했지?
어.
어.
그럼 된 거야. 이제 그럼 다 나오고,
나는 회색.
번쩍번쩍 빛나는데?
나 회색 두 번째 거. 그럼 그거 된 거야.
자, 그거 눌렀을 때 그 아이템이 인챈트가 돼 있으면 된 거야.
오케이, 그럼 나 된 거고.
자, 그러면 우리 정글 러시로 가자.
정, 어디로, 어.
들어가.
자, 어디 있어? 다들 어디 있어?
왔다.
들어갔어?
아, 이거 선생님인 줄 알았어.
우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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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포로 일로와. 포로 일로와.
난 들어오.
우토 일로와.
들어오.
우토 일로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랄랄랄랄랄. 어린이 친구들, 병아리.
자, 여기로, 여기 중앙으로, 가운데 정글 러시로.
에라이.
자, 들어오면 이, 여기가 메인 룸이야.
난 하고 있죠.
이게 resource pack 때문에 소리가 다 나.
안 들어가지는데.
아쉽게 안 가게 지로.
허리 쩔어.
클릭했어?
어,
왜 안 들어가죠?
어.
이거 shift 누르면 드리프 이게 참, 잠깐 멈추거든? 그 레벨이 뭔가 오르다가 줄이다가 할 거야. 그때 shift 딱 떼면
레벨이 속도야, 속도.
이거 레벨 속도야. 이게 드리프트야. 벌칙? 있다고 해줄까?
아, 솔직하게 이건,
아니요.
벌칙
야,
이건 내가,
벌칙.
야, 벌칙 네이 콜? 야, 벌칙 네이 콜?
벌칙 콜하자.
앙콜.
야, 게임 시작한다. 아, 아쉽게도 포르는 못 들어왔네요.
지금 얘기하면 거짓말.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중지. 자, 그럼 이제 첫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set,
예.
Go! 달려, 달려.
나 왜 차가 없냐?
아, 렉 걸려. 이거 초반에. 예, 초반에 길입니다, 참고로.
자, 달립니다. 일단 달려. 달려. 자, 아, 나 아이템 못 먹었어.
아, 초반에. 아.
자, 일단은 어, 제가 사 등이에요.
아, 나도 못 먹었어.
자, 이렇게 아이템을 먹으면 이렇게, 자, 부스터!
잠깐만. 아, 아, 잘못했어.
아, 부스터!
자, 어디가, 어디야. 야, 잠깐. 아. 잘 맞는 거야?
부스터! 자, 아이템 또 먹었죠?
하.
자, 여기 코인도 있어요. 오, 실리범? 이 뭐지?
아, 망했다. 아.
어.
오.
자, 일단 이렇게 달려주고요. 이게, 이거 부스터예요.
아, 씨, 방. 아, 바나나.
일 등, 제가 지금 일 등입니다. 우후!
이거
아유, 이 따석이들.
짭.
랑인이가 바, 나 랑인이 바로 뒤에 있는데.
아! 이게 바로 아이템의 효과입니다.
어.
자, 코인도
아.
안 돼, 내가
렉
먹어주면서.
꼴등이다.
걸려.
아, 잠시만.
렉 걸려, 너무.
부스터! 코인도 따다닷.
아, 나 꼈어. 어.
왜 이렇게 다들 렉 걸린다고 하지?
내 걸리니까.
나는 안, 나만 안
안 돼, 내가.
아, 나 꼈어.
걸리는 거 기분 탓이야?
아.
나는 아프리카 티비까지 시, 실행한 거 다 아는데
어, 나 자꾸.
뿅.
그래도 렉이 안 걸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일 등 밀렸다. 일 등 밀렸다.
아, 육 등, 칠 등.
안 돼.
나 십일 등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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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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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일단은 빨리 드리프트. 아, 아, 아.
꼴등은 벌칙 있다고 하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벌칙 있어.
네.
이거 총 세 판, 세 판 가려가지고.
꼴등이, 꼴등이 몇, 몇 등인데?
아, 바나나. 아, 미사일.
십이, 십일 등인가 십이 등.
아니, 그러니까 우리 중에서, 우리 육 등 중에서 끝나면 다 이제 순위를 말하는 거야.
아, 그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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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겠네.
오른쪽에 자기 닉네임 보이지? 그 옆에 숫자가 보일 거야.
응.
그게 자기 등, 그게 다 순위야.
나 현재 오 등.
나 지금 이 등.
나 현재 십구 등.
우토 몇 등이야?
제 칠 등.
나 팔.
안 돼, 내가 실패라도.
아, 이 컨트롤이 좀 어려워. 이거 화면 돌리느라 집중하면 컨트롤이 안 되고 컨트롤 하느라 집중하면 화면이 안 돌아간다? 아!
아.
맞다, 우리 지금 드리프트 한 번이라도 쓴 사람 손.
저요.
나요.
나요.
아, 야, 이거 왜 이래?
나만 안 썼네.
아, 야, 야, 아, 뭐야.
아!
나, 나, 나 지금 자체 폭발하고 있어.
바나나, 아.
내 바나나.
아, 나 순간 사 등으로 밀렸다. 하지만 이 여섯 명 중에서, 아니, 지금 포르가 빠져있으니까
랑인 안녕.
아,
이 다섯 명 중에서 제가 일 등이죠. 오! 내 뒤에 우토 있어.
아, 꼈어.
어, 나 실수로 이, 인벤토리 켰어.
자,
아, 나 팔 등. 아.
자, 일단은 오케이, 나이스. 맞춘 것 같고요.
뜨.
아닌가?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일단은 자, 부스터 타면서
사 등.
사 등이야? 나 이 등.
삼 등.
오토, 어, 오토 내 뒤에
사 등.
아, 내, 내, 내 뒤에 선, 내 뒤에 태풍이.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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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따라잡았다!
어, 어, 아, 오토, 오토 지나갔다. 아, 쫀쫄이다, 쫀쫄이다. 오토, 나의 컨트롤 단숨에 잡아주겠어.
랑인이 어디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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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이템.
뽕이야.
태풍아, 너 나 보여?
아니, 너 안 보여.
안녕.
야, 랑인이 내 뒤에 있어.
아, 아, 렉 걸려, 폭탄.
골든 머시.
아.
아이, 뭐야, 이거.
부스터! 오케이, 우토 역전했지만 내가 또 곧
아.
뿅.
역전 당할 것 같은 기분은 이건 뭘까요?
아, 폭탄 렉, 폭탄, 폭탄 렉 때문에, 아.
아, 아, 나 바나나.
아, 저도.
이런 나쁜 바나나.
탑!
나 이 등이다.
바나나는 맛있지만 밟으면 나쁘지.
내 앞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안 돼. 난 일 등을 다시 유지해야 돼.
으아!
너 지금 일 등이야?
어.
와.
와, 내가 진짜 못해.
쫀쫄아, 내 앞에 있는 거 너니?
아마도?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맞네. 맞아, 맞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안녕.
Hi. 안 돼! 아, 안 돼!
아, 칠 등.
콩콩콩콩.
삼 등!
나이스, 나 일 등. 바로 쫀쫄이 역전했어요.
일 등!
서닝이를 맞추자. 안녕, 서닝아.
자, 일단은.
일 등!
자, 빨리, 빨리. 일단 뺏기면 안 돼.
아, 잠깐만.
아!
Sticky bomb. 아, sticky인가? 좀, 어, 우토다. 야, 내 앞에 언제 우토였어?
으아!
안 돼, 나 육 등으로.
나이스. 아.
아, 오케이!
어!
아, 야, 나, 나, 나 아이템 두 개나.
샷!
오, 근데 나 카트 작아졌어.
나도 작아졌어.
나도 나가지.
야, 자체 부금도 있네. 뿅뿅뿅. 아, 내 우토가 내 뒤에 있다니.
Fire!
안 돼, 우토가 나 역전했어.
Fire! Fireball.
아, 아,
랑인이가 보인다!
안 돼!
하지만 역전할 수 있어. 나이스, 역전. 아.
안 돼.
야!
오, 바나나 밟았는데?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못
자, 우토는 단숨에 역전을 해버리는 겁니다.
아, 아.
아, 나 또 추월당했어.
아, 에프 파이브. 아, 아.
녀석.
이렇게 부스, 이렇게 딱
꼴찌만 안 하면 돼.
안녕, 서닝아.
걸렸을 때 부스터를 딱 써주면 좋은데.
이건 꼴찌전이기 때문에 꼴찌만 안 하면 됩니다.
맞아요? 꼴찌만 안 하면 됨.
안녕, 서닝아.
아, 내가 꼴찌 각이다.
엣.
이 뒤에서 내가 있단다.
어?
꼈어. 잠깐만. 아.
어, 잠시만.
아, 내가 랑인 추월했다!
뭐? 잠깐만. 저기요?
아, 꼈어.
서닝아.
아,
안 돼, 쫀쫀아 오지마.
오늘 아이템이 뭐가 걸릴까?
쫀쫀아 사랑해.
아,
오지마.
바나나네. 아깝네.
아싸!
아이템이 이번엔 뭐가 걸릴까?
아, 이게 코인을 연속으로 먹으니까 코인을 이제 점점 두 배로 주는 것 같네요.
야, 꼴찌 싸움 개치열하죠?
아, 잠깐만.
이건 나 오늘 처음 알았어. 바나나 조심하고. 부스터! 부스터!
오, 서닝아, 아, 유도미사일이네?
부스터! 안 돼!
유도미사일이네? 우리 안 돼.
아, 아깝게 저는 이분을 이 등으로.
우후.
아, 아, 미사일 아이템인데.
어!
아, 아깝네.
사 등!
오, 우토 들어왔어. 아이고, 우리 우토 착하다.
아싸, 삼 등.
아이고, 우리 우토 착하다.
꼴등을 면제했다.
<laughs> 자,
아, 나 꼴등이다.
아, 나 꼴등이다.
자, 과연 누가? 야, 들어왔으면 들어왔다고 말해. 아, 랑인이 팔 등.
아, 진짜.
이.
아,
아, 이 등. 이 등 이렇게 우승컵. 우승컵 이렇게 줍니다. 오.
미니 슈퍼 플레이.
와, 북이다.
야, 또 꼴등 누가 했어?
뭐라,
태풍이.
나.
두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야, 이번에도 포로 또 참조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이번에 또 나 못, 나 꼴등하는 거야.
이 초, 일 초. 아, 아, 할 수 없이.
아, 나 또 꼴등 가서.
안녕, 쫀쫀이.
어로야.
안녕, 태풍아.
안녕.
니 오른쪽에 봐봐.
안녕. 나 망했어.
랑인이 때리자.
레디. 자, 이제 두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시작렉 진짜 싫다. 진짜 시작렉 걸리지 마라.
내 앞에부터다.
시작렉 걸리지 마라.
고!
오케이. 아, 시작렉. 아.
이게, 이게 다 카트가 카트를 칠 수가 있어. 아, 나 아이템 못 먹었다. 자, 오, 바로 일 등. 이 실패.
아, 시작렉 진짜.
삼 등. 사 등.
바나나.
간다, 부스터! 우토 나이스.
아니, 미사일.
우토 바로 밀렸다.
아, 시작렉 진짜.
아, 아이템 못 먹었어.
자, 일단 삼 등으로 달리고 있어요. 여섯 명 중에, 아, 다섯 명 중에 일 등.
뭐야, 소리야.
어, 나, 아, 나 아이템 맞,
아, 나도 니도 미사일.
아.
아, 이게 때려야 되구나.
짜, 짜, 짜.
자, 일단 나 아무 때나 가는데. 오, 쫀쫄이. 쫀쫄이 오 등.
아, 나 떨어졌어.
사 등. 오 등, 사 등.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오, 나, 나 지금 길도 모르는데 잘 가고 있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 나 떨어져서
파이어! 나이스. 오호, 나이스. 나 일 등.
서닝아, 안녕?
안녕. 잘 가.
유도미사일 걸려라. 아싸, 미사일이다.
안 돼.
우리 서닝이를 노려서 뿅!
나 렁에이 떴어.
에, 쫀쫀아, 그동안 미안했어.
어디로 갈?
어, 이 등.
으.
네가 나한테 한 짓을 하면
하지만 난 티엔티가 있지. 미안.
안 맞았다. 아, 맞았다.
나이스.
아, 나 떨어졌어.
나이스. 일단 일 등 포지션, 포지션으로. 자.
우와.
어, 나처럼 또 봐도.
아, 내 뒤에 누구야? 내 뒤에 누구야? 내 뒤에 누구야? 어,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네, 나 육 등이다.
안 돼. 진정해, 진정해. 어, 멈춰. 멈춰, 멈춰. 안 돼. 이거, 이거 거의 마리오 카트, 카, 카트 수준?
이럴 순 없어.
그래, 마리오 카트로 생각하면 되겠네. 나이스.
아, 이거 계속 껴.
일단 이, 어, 미사일 두 개는 보관하도록 있도록 하죠. 일단 저 스트롬 로저라는 분이 절 역전하면 이렇게 빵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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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우토야, 안녕? 아.
빵야. 나이스.
아, 야.
다시 이 등으로. 미사일도 이거 잘 써줘야
간다.
안 돼, 잠깐만.
합니다.
나 꼴, 랑인이 꼴등, 랑인.
Fireball.
나 아닌데, 태풍이 꼴찌인데?
내가 꼴찌인데? 나 지금 십일 등이야.
어, Fireball.
난 팔 등이고.
내 앞으로 역전한 순간 바로 fireball이다.
아.
응?
내 앞에 역전한 순간 수 로켓 런처다.
Fireball.
내 옆, 내 눈앞에 보이는 것도 싹
Nice. 아, 나 렉 걸려. 렉 걸려.
나도 걸려. 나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자, 이 누구야? 아, 아니구나. 아, 사 등. 아니네, 삼 등이네.
리드!
어, 일단 제가 지금 이 등이에요. 자, 초록색 미사일! 어, 어디 갔지?
어, fireball이다. 퓨.
Fireball은 상대를 이제 좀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만들어버리죠.
뾰뾰뾰뾰. 아니네. 나 부스터네.
Fireball.
오케이, 나이스. 일 등 역전.
Fire.
Nice.
안녕, 오토야. 너한테 버섯을 던져주지.
네.
You have taken the lead.
잠깐만, 나 방향 감각을 잃었어.
하지만 뺏겼어. 방향 감각을 잃었다.
오토야.
안돼, 미끄러졌어.
안돼, 오토 못 맞췄어.
점프.
나 모든 걸 다
근데 팔 등이야.
얘들아, 시프트, 너희도 드리프트 썼어?
방황한다. 자,
네, 두 번 썼어요.
아, 아니, 앞에 있는 거 서닝.
잘했어. 아이고, 우리 태풍이 착하다.
아, 그거 역겹다.
아, 앞에 있는 거 서닝이네.
<laughs> 어떻게 나보고 역겹다고 할 수가 있어.
뿅.
태풍아, 실망이야.
서닝이 맛, 내가 fireball 막아.
얘들아, 태풍이 벌칙 만들게 만들자.
아, 아.
아, 하지 말고. 안 돼, 안 돼, 쫀쫀아, 사랑해.
안녕, 서닝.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아니? 넌 너무 맛있어.
너한테 Fireball. 안 돼. 난 널 먹고 싶. 난 서닝이 난 너에게 배신하고.
랑인이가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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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등, 일 등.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쫀쫀아, 사랑해. 아, 나이스.
안 돼.
나이스.
또 삼 등.
간발의 차이로 이 등.
아, 오 등.
아, 파이, fireball만 잘 맞췄으면 이 등.
아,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자, 우토 오 등이에요. 자, 과연 랑인과 태풍이의 싸움은 과연 누가 먼저
벌칙은 면제다.
아, 나 또 떨어졌어.
도착할까요?
랑인이가 이길걸?
두 번, 두 번째로 하면 바로 탈락된 거 알지? 어?
어.
아싸.
이거 둘 다 실패 아니야?
아, 근데 내가 다 앞에 있었잖아.
그래?
아니, 나 하는데 계속 떨어져, 여기.
그 일단은
어, 예.
한 판만 더 해가지고 일, 일단 벌, 이제 딱 벌칙 코인 세 개 받는 사람이 이제 그거 벌칙 가도록 하자.
나 두 갠데?
입니다.
나 두 갠데? 당한 것 같은데.
자,
서닝이가 별풍 달래요.
자, 시작합니다. 아, 이번에, 이번 판에도 이제 포루가 못 들어왔네요. 그럼 일-
호로야, 너 지금까지 좌클릭하고 있었니?
어, 선생님 옆에.
플리.
어, hi?
찰칵.
어, 우토 안녕?
이거 근데 목이 백팔십 도 돌아간다?
우토야 안녕?
Ready, set, go!
제발 초반에 걸리지 마라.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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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밀렸어, 나 밀렸어.
아, 초반에. 근데 여긴 초, 초반이 직선이라 좋네.
아, 나, 나, 나 꼴등 됐다.
아, 나 밀렸다.
하지만,
어, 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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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
하, 차, 차,
아, 미쳤어. 야, 이거 맵이 안 보여, 씨.
아, 누가 나 쳤어.
하.
맵이 안 보여.
잠시만. 살려줘. 안녕, 우토야.
맵이 안 보여.
부스터!
헐.
아, 씨.
잠깐, 맵이 안 보여.
<laughs>
꼴찌 됐어.
내가 이번에 꼴찌를 안 할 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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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삼 등.
에이, 부스터 쓰면 컨트롤이 좀 힘들어. 부스터! 일 등 각. 아닌데, 삼 등이네.
아, 나 꼴찌야.
야, 씨. 아, 나 차 때렸어.
아, 누가 나 밀었어.
자, 자, 달려, 달려.
우토야 안녕?
부스터! 어, 막혔다.
로켓 런처 나와라. 누구도 맞춰주마.
자, 점프.
와, 어.
자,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
아, 나 다시 또 꼴등 각인데.
부스터! 아, 아, 이거 자꾸 벽에 불이 한번 부딪히면요, 바로 일 인칭으로 넘어가는 부스터!
아, 티엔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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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이 벽에 부딪힌 거 너무 힘들어. 부스터!
안 돼.
아.
나 구 등이야.
자, 아이고.
아, 진짜. 아, 맵 로딩. 아.
자, 여기서 부스터!
쟤 렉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아,
뿅, 뿅,
아,
아.
뿅.
아, 나 또.
컴이 못 버텨, 이거를.
오, 오, 오. 난 버티고 있어.
난, 나도 버텨.
오, 뭐야. 내 머리 위에 미사일이 지나갔어.
내 앞에 태풍이!
아니구나. 일 등, 일 등으로 찾아가는 거구나. 간다. Fireball. 필요 없으니까 그냥 날려줘요.
내 앞에 태풍이!
자, 자.
보기만 해봐. Fireball 날려버릴 거야.
간다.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아, 진짜 맵 로딩, 아.
오빠를, 아.
바나나.
당신을 향한 미사일.
아, 맵 로딩 진짜 짜증나.
일단은 제가 현재 삼 등으로 달리고 있어요. 여섯 명 중에 일 등. 아, 바나나 밟았다.
아, 맵 로딩.
바나나 파이트! 아. 하지만 제가 터진 자리에 바로 바, 바나나가 아니라,
아, 칠 등. 근데 태풍이가 내 뒤다.
자, 아,
자, 오, 잠시만, 나 golden mushroom이야.
무토야, 안 돼.
오, 금버섯. 아, 나 자꾸 벽에 끼어. 어, 이거 오래 놔두고 있으면 바로 사라지네요.
로딩.
아, 맞다. 일 인칭. 아, 일 인칭. 나쁜 일 인칭. 간다. 아!
현재 일 인칭으로 하고 있는데, 나.
자. 아! 아, 미사, 이게 뭐야? 안 돼! 아, 바로 역전당했어.
아, 맵 로딩 진짜 짜증난다.
서닝아, 안녕.
아,
아, 사 등.
너한테 파란 미사일을 쏴줄게.
하지만 날 피해갔어. 파란 미사일 일 등만 쏘는 거 알아?
그래?
간다.
바보네. 마, 마리오 카트도 안 해봤어?
어, 안 해봤어.
헐.
홈파운 해봤어.
나도 안 해봤어?
그렇군.
근데 안 한 지가 언제야.
자, 제 엄청난 컨트롤로 우토를 역전했어. 아, 역전 못했다.
서닝아,
플라즈마 shield. Hi 우토.
서닝아, 난 서닝이가 보여.
웡.
선, 로, 런처 놔라, 런처.
자, 쉴드를 사용하면 이렇게 이펙트가 뜹니다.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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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자, 일 인칭 변화시켜주고. 자, 이쪽으로.
와, 태풍이 안 보인다.
아, 맵 로딩 봐, 진짜로.
하.
밑에요.
다시 제가 삼 등으로 달리고 있어요.
아, 눈
파이어. 자, 달려, 달려.
아, 나 육 등이다. 큰일 났다.
자, fireball 여기서도 필요 없으니까 그냥 날려주고요. 이전에도 여기서 fireball 걸린 것 같은데. 바나나도 조심해주고. 자, 자, 우승이 눈앞입니다. 눈 아니네. 야, 근데 잠시만. 야, 이거, 이거 지금 내가 앞에 지금 두 명이 너무, 너무 앞에 달리고 있거든?
뭐야.
이러다 우리 세 명 다 그거 될 것 같은데? 일단 끝나기 전에, 아!
아, 나 십일 등이야.
누구야?
뭐, 누가 십일 등이라고?
나, 몰라.
왜?
일단, 그, 일단 끝나기 전에 그거 일단 다 같이 순위 말하자.
이번엔 벌칙, 벌칙 코인을 말해 받아도.
속이지 말고.
나 구 등.
나 지금? 야,
나 지금 팔 등.
와, 야, 나랑 한 바퀴 차이야.
봐봐, 이거 지금 어떻게 해. 나 지금 사 등.
아, 안 돼, 육 등.
나 지금 팔 등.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사이클론.
자.
미사일 장착되어 있어요.
자, 자, 자. 달려, 달려. 자, 이 등. 아니, 삼 등. 자, 달려, 달려. 달려.
자.
나이스.
아, 진짜.
에,
아니, 이걸 어떻게 하냐고.
아, 아!
나 먹겠다.
극한의 컨트롤.
아, 진짜 사이클론.
얘들아, 안녕.
템바.
뭐라고?
얘들아, 안녕.
왜가?
똥.
누가 꼴찌야?
아싸, 내가 이겼다!
안 돼.
아, 삼 등이지만.
십일 등이다.
잘했습니다.
그럼 지금 쫀쫀이 한 개, 쫀쫀이 한 개, 나 한 개, 태풍이 두 개.
아.
아, 진짜 이거 도대체 승부를 어디까지 갈려야 될지. 도대체 몇 판 해야 될지.
캐니언?
음. 자, 세 번째 판 이제 가보도록 하죠. 현재 벌칙 코인은 태풍이 두 개, 랑인 한 개, 쫀쫀이 한 개, 이렇게. 나머지는 다 영 개. 오케이? 안녕 쫀쫀아, 나 니 뒤에 있다. 야, 빨리 들어와. 얘들아, 빨리 들어와.
다이아로니
다 들어왔어?
야, 포로는 왜 안 들어오냐, 아까부터.
하늘에.
야, 시작한다.
포로는 못 들어오는 것 같아.